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가 광전남 상생 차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낙연 지사가 군공항을 전남으로 가져와야 할 것이라고 말한 데 이어서 윤장현 시장도 구체적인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계상 기자입니다.
광주 군공항 문제에 대해 윤장현 광주시장은 광주전남 상생의 원칙을 갖고 열린 마음으로 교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미래를 위한 상생이 목표입니다. 그래서 미래의 큰 그림을 그릴 때 공항 문제야말로 광주의 미래의 가장 큰 화두일 것입니다.
윤 시장은 군공항이 옮겨갈 지역이 확정될 경우 해당 지역민을 위해 광주시가 해줄 수 있는 지원 대책이 무엇인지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군공항 이전을 위한 구체적인 협의와 실현 방안 마련은 광주전남 상생협의회가 이끌어갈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.
협력해야만이 미래가 열린다는 데 동의가 된다면은 당연히 실무 차원에서 훨씬 더 구체적인 이야기는 담아내갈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.
이에 앞서 이낙연 전남지사는 시도 상생 발전을 말하면서 좋은 것만 가져오려는 것은 옳지 않다며 군공항 이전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.
우리 입맛에 맞는 달, 단 것만 우리한테 주고 군공항은 광주 시내 그대로 두어라.
네.
이렇게 말하는 건 상식에 어긋나죠.
네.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진행되는 군공항 이전 문제는 시장과 도지사의 적극적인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. 광주 전남 상생협력 분위기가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어 있는 만큼 군공항 이전 해법 찾기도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.